안녕하세요. 미니멀영어 성재원입니다. 영어 말하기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주어와 동사입니다. 가장 앞에 나오고요. 핵심적인 의미를 말해줄 수가 있는데요. 우리 동사 사용하다 보면 이게 맞나 이게 맞나 헷갈리는 순간들이 많죠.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헷갈리는 10가지 동사를 준비했습니다. 하나하나 보면서 이거 내가 헷갈렸네. 아, 이렇게 사용해야지 라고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문장을 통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원어민이 매일 사용하는 22개 동사로 영어 기본기를 완성해보세요. 책 왕초보 스피킹 코치 영어회화는 전국에 있는 온오프라인 서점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책과 함께 있는 강의를 들으신다면 정말 동사에 대한 기본기를 확실하게 다질 수 있을 겁니다. 책 구입하고 같이 공부해주세요. 첫 번째 문장은 say입니다. 말하다 라고 할 때 say, tell, talk, speak 네 가지 동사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각각 어떤 상황에 어울리는지 말씀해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say는요. 문장을 볼게요. I don't know what to say. I don't know. 모르겠어요. What to say. 무엇을 말할지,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say는 어떤 내용을 말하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냥 이야기하고 막 수다 떨고 이런 느낌보다는 말할 거리가 준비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말, 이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I don't know what to say. I don't know what to say. 의미 단위별로 두 개 외워주신 다음에 나는 I don't know는 잘 되는데 what to say가 좀 어색해서 나오지 않네. 그러면 뒤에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해주시는 겁니다. What to say. 뭐라 말할지. What to say. What to say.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얘기해 보는 거예요. I don't know what to say. I don't know what to say. 이렇게 말이죠. 어떤 내용을 말하다가 say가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tell이 있는데요. 이것도 말하다인데 어떤 내용을 말하는 것까지 똑같은데 누구누구에게 말하다라고 해서 보통 뒤에 대상이 등장합니다. 너에게 말하다, 그에게 말하다, 철수에게 말하다 등등 대상이 등장한다면 tell을 떠올려 주시면 돼요. 이렇게 말이죠. 걱정 마세요. 아무에게도 얘기하지 않을게요 라고 하고 있고요. 영어로 Don't worry. I won't tell anyone. Tell 다음에 anyone, 누구에게도 아무에게도 라는 anyone이 붙었습니다. 이런 게 붙으면 tell이에요. 만약 I won't say anyone 이러면 조금 어색하게 들립니다. 물론 틀렸어, 나 이해 못해 이런 건 아니겠지만 조금 더 정확하게 사용하고 싶다면 tell이 더 잘 어울리는 거죠. 나중에 좀 헷갈리더라도 좋은 문장을 통해서 계속해서 내가 듣고 따라 말하고 한다면 실수할 확률이 확 줄어들 겁니다. 자, 이 문장 큰 소리로 한번 얘기해 보세요. 가장 먼저 걱정 마세요. Don't worry.
Don't worry. 그 다음에 I won't라고 하고 있죠. 원하다의 want보다는 약간 입을 모아주시고 won't sound, won't. 약간 진동이 느껴질 거예요. 입을 모으고 won't, won't 이렇게 되니까요. I won't, I won't 이렇게 약간 오버해도 괜찮으니까 will not의 축약형인 won't를 제대로 한번 발음해 보세요. I won't 뭐뭐 안 할 거야. Tell anyone. 누구에게도 아무에게도 얘기 안 할 거예요 라고 하고 있죠. 전체 문장 다시 해볼게요. Don't worry, I won't tell anyone. 그렇죠? 자, 그 다음은요, talk입니다. 말하다, 이야기하다인데요. 어떤 내용을 말하기보다는 그냥 이야기하는 거, 우리 말 주고받는 거, 이 행위에 조금 가까운 것이 talk입니다. Talk. 우리도 이런 말 있죠? Too much talker라고 말 너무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too much talker라고 하거든요. Talkative. 이건 말이 많은, 수다스러운이라는 의미인데 전부 다 이야기하는 이런 행위에 가깝다고 보시면 됩니다. 문장을 볼게요. 그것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지 않아요. 그것에 대한 거를 내가 뭐 말하거나 이야기하고 싶지 않다. I don't want to talk about it. 단독으로 don't talk too much 이렇게 사용하기도 하지만 talk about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하다 이런 형태로도 정말 많이 사용하니까 talk about 하나의 덩어리처럼 기억해 주셔도 좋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다는 talk about it, talk about it 이렇게 되겠죠? 여기다가 정말 많이 사용하는 패턴인 I don't wanna를 붙여서 I don't wanna talk about it, I don't wanna talk about it. 야, 그거 좀 얘기해주면 안 돼? 아, 그것에 대한 건 전 얘기하고 싶지 않아요. 그거 별로 얘기하고 싶지 않습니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이렇게 talk about까지 기억하고 있다면 우리 패턴에 덧붙여서 훨씬 더 문장 편하게 만드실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요, speak입니다. 이것도 말하다인데요. 보통 대중 앞에서 얘기를 하거나 언어를 말하거나 아니면 전화상에서 얘기하거나 이렇게 특수한 상황에 많이 사용되거든요. 문장을 통해서 알아보시면 좋습니다. 네, 물론 위에 있는 책을 보면 더 많은 문장이 있기 때문에 이해가 잘 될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모두를 가지고 올 수 없으니까 일부분을 가지고 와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보시면요, 스페인어 할 줄 아세요? 라고 하고 있죠. 언어를 얘기하다라고 할 땐 보통 speak Korean, speak English 이렇게 speak이란 동사를 많이 사용해요. Speak 다 같이 해보면 Do you speak Spanish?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뭐뭐 할 줄 아세요? Can you나 do you를 많이 사용하는데 can you는 정말 할 수 있어요 라는 느낌이 되고요. Do you는 평상시에 뭐뭐 하세요, 뭐뭐 하세요 라는 느낌이 돼서 Do you speak Spanish도 많이 사용합니다. 뭐 평상시에 영어를 하는지, 평상시에 스페인어를 하는지 이걸 물어보고 있죠. Do you speak Spanish?
Can you speak Spanish? 둘 다 괜찮으니까 편한 거 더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스페인어 할 줄 아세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Do you speak Spanish? 한 번 더요. Do you speak Spanish? 이렇게 말이죠. 자, 그 다음에 see를 보겠는데요. 우리가 보다라고 할 때 see도 있고 watch도 있잖아요. 이 의미 차이를 살짝 보시면 see는 그냥 이렇게 봐지는 겁니다. 제가 뭐 집중해서 무언가를 쭉 보고 있지 않고 이렇게 고개를 왔다 갔다 거리면 책도 보이고 카메라도 보이고 이것저것 보이네요. 이게 바로 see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보통 헤어질 때 다음 주에 봐 라고 하죠. 이거는 진짜 눈으로 보자는 얘기가 아니라 만나자는 의미잖아요. 네, 그래서 만나다. 그리고 의미가 확장되면 사귀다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문장 통해서 볼게요. 첫 번째, 당신을 만나서 정말 기쁩니다. I'm so glad to see you. I'm so glad. 정말 기뻐요. To see you. 당신을 보게 되어서 정말 기쁘네요 라고 말하고 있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I'm so glad to see you. 참고로 만나다라고 할 때 meet 이걸 사용하면 처음 만나는 거 말해요. Nice to meet you. 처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라는 의미고요. Nice to see you. I'm so glad to see you 라고 한다면 이미 안면 있는 사람들, 한번 만나본 사람들끼리 하는 인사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처음 해볼 때는 Nice to meet you. 여러분 만나서 반가워요 라고 하고요. 두 번째 수업부터는 Nice to see you. I'm so glad to see you. 다시 봐서 반갑네요. 이런 느낌으로 얘기해 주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자, 그리고요. 만나는 사람 있어요? 이거는 사귀다에 좀 더 가깝겠죠? Are you seeing anyone? 누군가를 보다? 이게 아닙니다. 같은 동사이지만 여기서 이 상황에서 보통 상황을 많이 타죠. 만나고 사귀다라는 의미까지 될 수 있는 겁니다. Are you seeing anyone? 누구 만나는 사람 있어요? 이런 의미가 되겠죠. 뭐 설날이나 우리 추석 때 친척들끼리 만나면 이제 한 20대, 30대 친구들에게 많이 물어보죠. 너 누구 만나는 사람 있니? Are you seeing anyone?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영어로 해주시면 조금 덜 상처받지 않을까요? 물론 여자친구, 남자친구가 없어도 이렇게 Are you seeing anyone? 그 무슨 뜻이야? 아, 이거 만나는 사람 있냐는 그런 의미야. 이렇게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watch를 보겠는데요. 이거는 보다인데 see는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냥 보이는 겁니다. 근데 watch는 watch TV, watch a movie 여기서 알 수 있듯이 뭔가를 이렇게 쭉 지켜보는 걸 말합니다. 그게 watch에 가깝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집에서 TV 볼 거예요 라고 얘기한다면 I'm going to watch TV at home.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가 그냥 슥 지나가면서 TV를 보지 않고 이렇게 집중해서 보잖아요. 쭉 지켜보는 거. 이게 watch에 가깝다고 보시면 돼요. 가장 앞에는 I'm going to. 미래를 말하는 건데 좀 더 계획된 미래라고 볼 수 있죠. 너 다음 주에 뭐 할 계획이야? 이번 주말에 뭐 할 계획이니? 뭐 할 거야? 이렇게 물어본다면 나는 TV 보려고. I'm going to watch TV. 어디서 보죠? At home. 집에서 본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이런 장소 같은 것들은 뒤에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I'm going to watch TV at home. I'm going to watch TV at home. 이렇게 덩어리별로 나눠서 연습한 다음에 붙여서 리듬 넣어주시면 돼요. I'm going to watch TV at home. 이렇게 몸을 움직이면서 하다 보면 계속해서 영어의 멜로디에 익숙해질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잠시만 제 가방 좀 봐주시겠어요? 라고 하고 있죠. 가방을 그냥 이렇게 이렇게 성의 없게 보면 안 되잖아요. 이렇게 가방을 쭉 지켜봐야겠죠. 그럴 때 watch가 정말 잘 어울리는 거죠. 볼까요? Can you watch my bags for a minute? Can you를 사용해서 어떤 부탁을 하고 있는데요. Watch my bags. 제 가방들을 좀 봐주실 수 있냐고 부탁하고 있습니다. 특히 혼자 여행 간 경우에는 화장실 갔다 오거나 뭘 하러 가면 가방을 들고 가지 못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좀 믿음직한 사람 혹은 인사를 좀 나눠봤던 그런 좀 살짝 친숙한 사람이 있다면 부탁을 해보는 거죠. Can you watch my bags? 네, 복수, 가방이 여러 개라면 bags 이렇게 s를 넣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잠깐 동안 이러면 for a minute. For이 뭐뭐 동안이라는 시간의 길이를 말하는데요. For a minute 하면 1분 동안이죠. 근데 진짜 1분은 아닐 거 아니에요. 그래서 for a second 1초 동안, for a minute 1분 동안. 이거는 잠깐만이라는 의미로 정말 많이 사용합니다. 너무 곧이곧대로 1분 이게 아니라 잠깐이라는 의미로 기억해 주시면 돼요. 다시 해볼게요. For a minute, for a minute. 하나씩 한번 꺼내볼게요. 뭐뭐 해주시겠어요? Can you? 내 가방을 보다 watch my bags. 잠시 동안 for a minute. 연결하면 Can you watch my bags for a minute? 우리 부드럽게 부탁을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빌려주다라는 의미를 가진 lend와 borrow를 보도록 하겠는데요. 이거는 lend, 빌려주다에 가깝습니다. 손으로 동작 같이 해주셔도 괜찮아요. 상대방한테 쭉 밀면서 빌려주다. 빌리다도 빌려주는 거랑 그 다음에 빌려오는 거랑 다르잖아요. 누군가한테 빌려주는 거는 lend. 문장 보시면 걱정하지 마. 내가 돈 좀 빌려줄 수 있어 라고 하고 있으니까 Don't worry, I can lend you some money. 나는 뭐뭐 할 수 있어? I can lend, 빌려줄 수 있고요. You, 너에게 빌려줄 수 있고 some money, 돈을 좀 빌려줄 수 있다. 그래서 lend, 빌려주다, 누구에게, 그 다음에 무엇을, 이런 구조로 된 거를 여러 번 얘기해 보시고요. 이 구조를 외워주시면 됩니다. 대부분 이렇게 사용될 거예요. 전체 문장 다시 하면 Don't worry, I can lend you some money. I can lend you some money. 혹은 뒤에 것만 하면 lend you some money, lend you some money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겠죠. 그리고 어제 제니에게 내 자전거를 빌려줬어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구조는 비슷해요. 빌려주는 거고 제니한테 빌려주는 거고 내 자전거를 빌려주는 거죠. Lend 누구에게, 그 다음에 무엇을. I lent Jenny my bicycle yesterday. 지금은 뚝뚝 끊겨도 괜찮은데 한 다음에 연결해서 쭉 얘기하는 것도 여러 번 연습해 주셔야 돼요. Lend의 과거형은 lent. 그래서 I lent Jenny my bicycle. 여기까지 한번 가보는 거죠. I lent Jenny my bicycle. 시간 표현, 언제 빌려주는지 얘기하고 싶으면 yesterday 맨 뒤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borrow도 볼게요. borrow는 빌리다인데 빌려오는 거에 가깝다고 보시면 돼요. 빌려주고 빌려오고 이렇게 누구한테 주는지 오는지에 따라 다른 동사를 사용합니다. 한번 보시면요. 핸드폰 좀 빌릴 수 있을까요? 라고 하고 있고 Can I borrow your cell phone? Can I borrow your cell phone? 이렇게 하고 있죠. 이번에는 can I, 내가 뭐뭐 할 수 있을까? 빌려올 수 있을까? Borrow, 뭐를 빌리죠? Your cell phone. 너의 핸드폰 좀 빌려올 수 있을까? 라고 얘기하는 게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Can I borrow your cell phone? 나중에 헷갈릴 때는요, 이 문장을 쭉 해놓고 여러 번 따라하면서 연습해 주시면 돼요. 책에 다양한 문장이 있으니까 책 보시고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play와 hangout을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요. 우리가 놀자라고 할 때 play, hangout 둘 다 사용할 수 있는데 play는 어린 아이들이 놀 때, 그 다음에 hangout은 성인들이 어울려 놀 때, 그렇게 차이를 두시면 돼요. 그리고 play는 연주하거나 스포츠를 한다고 할 때도 사용할 수 있으니까 이것도 문장을 통해서 봐주시면 좋습니다. 처음 보시면 얼마나 자주 골프를 치세요?
How often do you play golf? How often을 사용해서 얼마나 자주, 빈도수를 물어보고 있죠. Do you play golf? 얼마나 자주 골프를 치세요? 아이들이 막 하하호호 노는 게 플레이인데 성인들이 사용할 때는 특수 상황에서만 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악기 연주, 공으로 하는 스포츠. 여기서는 play golf라고 공으로 하는 이 골프를 얘기하고 있죠. 골프 얼마나 자주 치세요? How often do you play golf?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저는 피아노 연주 못해요 라고 하면 I can't play the piano. Play the piano. 나중에 뒤에 play the guitar 이런 식으로 악기만 바꿔주시면 되겠죠. 악기 연주를 하다라고 할 때는 성인들도 play를 사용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나 못해요. I can't. 저 피아노 못 쳐요. I can't play the piano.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거 외에는 우리 어울려 놀고 커피 마시고 수다 떨고 전부 다 hang out을 사용해 주셔야 돼요. Hang out은 놀다, 시간을 보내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이거 써주시면 돼요. 놀다는 hang out 이렇게 기억해 주시고 네, 그 스포츠라거나 피아노 연주 같이 악기를 다룰 때만 play를 써주시면 됩니다. 보시면요, 친구들과 어울릴 시간도 없어요. 정말 바쁠 때는요, I don't even have time to hang out with my friends. 의미 단위별로 나눠볼게요. I don't have time. 저는 시간이 없습니다. 시간을 가지고 있지 않다고 하는데 even을 붙여서 심지어 그거조차도라는 의미가 있죠. 그래서 시간조차 없어요. 시간 진짜 없다니까요. I don't even have time. to를 붙이면 뭐 할 시간이 없다가 됩니다. 그래서 뭐 이거 해줘 저거 해줘 하면 나 친구랑 어울릴 시간도 없다고, 나 친구 얼마나 좋아하는지 알잖아. 그 정도로 내가 시간이 없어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I don't even have time to. I don't even have time to. 이게 첫 번째 의미단이고요. 그 다음에 hang out with my friends. 친구들과 어울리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야, 뭐해? 나가서 우리 맛있는 거 먹고 얘기나 하자. 이런 게 바로 hang out with my friends예요. 전체 문장 I don't even have time to hang out with my friends. 천천히 하면 I don't even have time to hang out with my friends. 이렇게 됩니다.